계속해서 야고보 사도의 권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오늘 이게 보면 1절에 정욕이란 단어가 나오고 2절에 욕심이라는 단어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고 시기하고, 또 3절에도 보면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욕심, 정욕이란 단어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욕심을, 정욕을, 마음의 육신의 이 정욕을 제거해야 된다. 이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욕심으로부터 서로 싸우고 시기하고 질투한다는 것. 2절 끝에 보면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기도를 할 때 응답이 되고 구할 때, 찾을 때, 두드릴 때 이렇게 응답이 일어나는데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응답이 없다. 3절에 가서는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기도를 들어보면 그 사람의 소원을, 그 사람의 어떤 마음의 중심을, 그 사람의 신앙을 단박에 알 수가 있습니다. 무슨 소원을 가지고 있느냐. 정욕에 쓰려고 자기 감정으로 하는 기도가 있고 잘못 구하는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4절에 간음한 여인들아, 영적으로 이렇게 부부 생활과 같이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간음한 거다. 영적으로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떠난 것을 간음한 여인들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된 거다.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 아니냐. 사람은 누구를 가까이 하느냐, 누구랑 함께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누구를 만나느냐, 누구를 가까이 하느냐가 아주 중요한데, 세상을 친구 삼아서 세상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거예요. 5절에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하나님이 질투하신다.
질투한다는 아주 좀 거시기한 표현을 하나님이 우리를 시기한다, 질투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아주 영적으로 하나님이 그만큼 뜨겁게 우리를 사랑하신다. 사랑이 이렇게 변질이 된 게 질투잖아요. 하나님은 질투하신 하나님이시다. 성령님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6절에 하나님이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구약의 대표적인 사상이잖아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 구약에 가장 많이 가르치는 게 교만하면 망한다는, 겸손해야 된다는, 경천애인, 하나님은 경외하고 이웃은 사랑하라. 성경의 대표적인 이제 교훈적인 말씀들입니다. 7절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는 대적하라. 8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신앙생활은 거리 유지다. 누구를 가까이 하고 누구를 멀리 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을 벗삼아 하나님을 멀리하면 하나님의 원수가 되지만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된다. 포도나무 가지가 줄기에 착 붙어 있듯이 포도나무 가지가 줄기 사이에 이게 접촉 불량이 되면 안 돼. 떨어지면 말라 죽는다. 아주 밀착이, 연합이, 접촉이 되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9절에 보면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이거는 회개하라는 거예요. 삼중적인, 우리가 기도를 얘기할 때 아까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다 할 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가 기도의 삼중적인 것이듯이 여기에는 회개할 때 삼중적인 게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이렇게 좀 강조하고 있습니다. 회개의 눈물을 흘리라는, 눈물 테라피가 있다는. 오늘 이렇게 우리가 눈물이 많이 메말라가는 정서성으로 심령이 드라이해지기 쉽다는 거예요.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와 약간 반대되는 10절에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님 앞에서 낮추라. 겸손을 감당하라. 내려놓으라. 내려놓음의 자유, 포기의 축복, 지는 것의 이김. 어떤 사업하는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떻게 그렇게 사업을 잘 하시냐. 항상 그 거래처를 만나거나 하면 지준다는 거예요. 져주어야 상대방을 얻지. 다 말마다 이겨먹고 그래가지고는 안 된다. 지는 것이 이기는 거라. 부부 싸움에는 져주어야 해야 되지. 끝까지 이겨먹으려면 배우자를 잃어버린다 이러잖아요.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내려놓는 것이 잘하는 것이다. 이게 포기의 축복이 있다. 낮추면 주께서 높여주신다. 겸손을 감당하면, 거룩을 감당하면 원수도 그 사람을 안 건드린다. 오늘 말씀에 욕심을, 정욕을 제어하고 하나님께 복종해라, 순종해라. 세 종류의 싸움이 있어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있고, 서로 간에 피차 비방하고 싸우는 게 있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싸우는 게 있는데, 우리가 육신의 본성대로만, 정욕대로만 살아가면, 욕심을 따라 살아가면 다툼만 일어나고 성령을 근심되게 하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에 7절에는 마귀를 대적하고, 8절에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9절에는 회개하고, 10절에는 낮추라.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하고 관계가 반듯한 것을 의롭다 하는 거죠. 하나님하고 그 관계가 제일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삶의 축을 중심을 잘 잡고 이 선한 싸움을 싸워갈 것을 야고보가 여러 가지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연말에 얼마나 피곤하시겠습니까? 멀리에서 오고 날씨는 쌀쌀하고 감기 환자들도 많고 이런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거리 유지다, 체온 유지다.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면 탈이 나는 거예요. 마귀가 틈을 타는 거예요. 하나님과는 가까이 거리 유지를 하라. 체온 유지. 항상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해서 가슴을 뜨겁게 성령의 불꽃을 일으켜야 되는 거예요. 한기가 들면 감기 걸리는 거예요. 냉기가, 한기가 내게 들이닥치지 않도록 항상 뜨겁게 성령의 불을 받아야 되는, 성령 충만을 유지해야 되는.
오늘 이 야고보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얻지 못한 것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하니까 더욱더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된다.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건 잘못 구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얼른 울며 슬퍼하며 애통하며 회개해야 된다. 삼중적인 이 기도, 삼중적인 회개의 표현들. 하나님 앞에서는 거리 유지를 하라, 체온 유지를 하라, 수위 조절을 하라. 하나님 앞에 교만하면 안 되니 항상 마음을 낮추고 내려놓고 겸손을 감당하는, 그래서 이 연말을 한 해를 또 너끈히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자녀들이 쌀쌀한 날씨 가운데서도 멀리에서 나와서 새벽을 깨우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또 함께하지 못하며 병상에서, 해외에서, 군문에서, 선상에서, 먼 곳에서 영상으로 함께하는 주의 백성들 일일이 하감하여 주시옵소서. 눈물을 닦으시며 마음의 답답한 문제들을 성령이여 앞서 행하시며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연말 특새를 통하여 기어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해가 가기 전에 마음속에 악한 것, 정욕에 속한 것들을 주여 회개하며 자복하며 토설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것으로, 신령한 것으로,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주의 자녀들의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병들어 신음하며 여러 가지 경제적인 곤고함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분들 일일이 주님 하감하여 주시옵소서. 눈물을 닦으시고 한숨을 거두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올려드린 정성을 향기로운 아침 예물로 흠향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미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